2024년 12월 7일 토요일 예쁜마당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5일장이고 2주 앞으로 뮤지컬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. 율마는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 여기 가랑꼬에 아직은 여기에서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. 그 다음 국화는 이렇게 말랐고, 이쪽 뒤에 다음 주에 올리아를 심을 겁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수국도 있고, 그 다음 이건 낫달맞이인데 노랑 낫달맞이입니다. 몇 포기 가져와서 심었는데 잘 살았습니다. 우리 집 건조기가 고장이 나서 이불을 여기다 널어놨습니다. 금자나가 지금 엄청 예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비덴스, 대박입니다. 비덴스가 지금이 이 꽃 없는 계절에 제일 절정인 것 같습니다. 자, 저쪽에 뒤쪽으로는 그름으로 복토를 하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쪽 여기도 복토를 많이 하였고, 톡풀, 버들마편초, 자, 저기 장미 있고, 그 다음 여기 바늘꽃. 자, 이렇게 국화는 이제 다 졌으니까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